아브라함이 선지자이긴 하지만 이스라엘의 조상이고 아브라함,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있을 때는 이스라엘이 아직 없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선지자는 모세가 첫 선지자고 하나님이 그 모세로 예수 그리스도를 친히 증언하셨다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글을 믿었으면 나를 믿었으리니 그의 글도 믿지 않는, 않느니 어찌 나를 믿겠느냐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 성경이 증거하는 두 예수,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고 다른 예수, 그리고 성경이 증거하는 아버지, 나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너희 아비 마귀, 그리고 성경이 증거하는 두 그리스도, 진리의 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 이렇게 두 아비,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아비, 아버지, 너희 아비 마귀, 그리고 진리의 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고 다른 예수를 분별하는 그 기준이 뭔가? 바로 하나님이 모세로 선지자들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그래서 복음인 거예요. 이 복음을 예수님이 처음 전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교회들이 복음이 뭐냐고 할 때 예수님의 말씀이 복음이다라고 하면 틀리진 않지만 맞지 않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정통 비정통 이단 할 것 없이 모든 교회들이 예수를 믿는다 하고, 따라서 예수님의 말씀이 복음이라면 장로교 예수하고 이만희교 예수하고 같아야 되는데 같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복음이긴 하지만 진리의 그리스도로서 예수님의 말씀이 복음이 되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지자로 친히 증언하신 그 말씀의 증거를 받는 예수 그리스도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로 예수님을 증거하신 말씀을 오늘날 그들이 어땠습니까? 버렸지 않습니까? 장로교를 대표한, 칼뱅주의를 대표한다는 장로교 율법 폐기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시여, 그러면서 장로교는 율법이 폐해졌다고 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율법으로 죄를 깨닫는다고 합니다. 아니, 세상에 율법이 폐해지면 어떻게 율법으로 죄를 깨닫는다는 것입니까? 말 자체가 모순이고 거짓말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당하, 희생을 당하신 것은 성경은 분명 율법의 저주로 십자가를 지셨다 하셨습니다. 만약에 율법이 폐해졌다면 예수님의 십자가도 폐해지는 거 아닙니까? 율법이 그리스도를 믿도록 인도하는 몽학선생 초등교사였습니다. 율법이 폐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온갖 경건의 모양으로 강대상에서 설교를 하는 것들이 전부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